근골격계 물리치료 일을 함께 공부할 어, 이용우 교수입니다. 자, 근골격계 물리치료 일은 다음의 세 부위를 우리가 다루게 됩니다. 첫 번째로 shoulder complex, 그리고 두 번째로 elbow complex, 세 번째로 wrist와 hands가 되겠습니다. 어, 상지는 굉장히 복잡한 그런 구조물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컴플렉스라는 이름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어, 우리가 이 근골격계 물리치료 일에서는 상지에 발생하는 여러 가지 근골격계 질환들을 어떻게 감별 진단할 수 있는지, 질환의 종류와 그리고 진단할 수 있는 special test를 배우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번 동영상을 통해서는 우리가 special test를 집중적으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shoulder complex인데요. Shoulder complex는 어, 물리치료사에게 오는 가장 흔한 질환 중에 하나가 바로 이 shoulder의 문제입니다. 굉장히 다양하고 또 복잡한 원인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가 아픈지, 무엇이 문제인지를 정확하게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shoulder joint는 어, 인접한 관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Cervical, thoracic, elbow 혹은 wrist, hand까지도 어, shoulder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 또 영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우리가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또 감별 진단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 shoulder는 굉장히 큰 운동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큰 운동성을 바탕으로 우리 elbow나 혹은 손, 상지 전체가 어떤 기능적인 움직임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shoulder가 만약에 트라우마나 injury를 당하게 되면 이 팔 전체에 어떤 효율성의 어, 문제를 가져오게 됩니다. 특히 shoulder 주위에서 움직임을 만들거나 혹은 안정성을 제공하는 근육 중에 어느 한 근육에 문제가 있어도 그러면 어깨 전체의 운동 형상학적인 연속성을 방해해서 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복잡하지만 우리들이 어, 질환과 special test를 정확하게 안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정확한 진단을 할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두 번째로 elbow complex인데요. 역시 elbow도 우리가 컴플렉스라는 이름을 붙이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어, 사지, 상지나 하지에 중요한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운동성이고 두 번째로는 안정성입니다. 그래서 이 elbow joint의 기능을 보면 공간에서 어떤 운동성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elbow가 flexion이 되면 네, 팔 상지 전체의 길이가 짧아지게 되죠. 혹은 extension을 하면 상지 전체의 길이가 늘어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아래 팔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supination, pronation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flexion, extension, supination, pronation 이런 동작들이 어, combination을 이루어서 우리가 어떤 공간에서 운동성, 상지의 운동성을 제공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조절과 안정성을 통해서 네, 손, 손을 통해서 손을 정확하게 어떤 숙련된 기능을 할 수 있게 하고, 또 강하게 집을 수도 있고 내 쪽으로 끌어당길 수도 있고 혹은 밀 수도 있는 네, 이런 동작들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elbow complex도 역시 상지 기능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숙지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hand와 wrist인데요. Hand와 wrist는 어, 상지에서 가장 복잡하고 활동적인 부위입니다. 움직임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 부위는 스물여덟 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래서 스물여덟 개의 뼈가 서로 만나서 굉장히 많은 관절들을 이루, 관절들을 이루고 있고, 또 이 안에는 열아홉 개의 내재근과 그 다음에 스무 개의 외재근이 있습니다. 어, 네, 굉장히 다양한 움직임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손은 특히나 어떤 그 운동, 그 다음에 감각기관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어떤 물, 물체를 만지거나 터치해서 예, 그 물체에 대한 정보를 제공을 받는 것이죠. 그죠? 차갑고 뜨겁고, 혹은 이것이 두껍다, 얇다, 혹은 거칠다, 매끄럽다, 혹은 깊다, 얕다, 혹은 모양이 동그랗다, 세모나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손에 있는 감각기관을 통해서 정보들을 얻게 되는 것이죠. 네, 역시 마찬가지로 상지는, 상지 전체는 손뿐만 아니라 어깨, 그 다음에 팔꿈치, 손목, 이것들은 다 어떤 기능적인 그룹으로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한 조인트, 어느 한 부위에 문제가 생기면 상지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체인처럼 서로 이렇게 연결, 고리, 연결되어 있는 그런 그룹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인트로를 마치고요. 그러면 상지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질환들을 어떻게 우리가 검사할 수 있는지 special test를 다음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